나쁜 놈의 돼지놈들이 우리 앵그리버드의 알들을 훔쳐가다니, 나 레드의 공격을 받아라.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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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앵그리버드 75824 돼지 도시 파괴라는 제품입니다. 돼지들의 도시인데요. 돼지들이 이제 파티를 하고, 파티까지보다 뭐 즐기고 노는 그런 도시를 앵그리버드들이 자신들의 알을 찾기 위해서 공격을 하는 그런 스토리의 제품이고요. 386piece짜리 제품이고 2016년도 4월에 출시된 제품입니다. 자, 대형마트나 레고 홈페이지에서 가격은 74,900원인데요. 미국에서는 39.99달러, 가격은 좀 많이 비싸게 나왔죠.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가성비는 좀 아쉽긴 하지만 제품 자체는 되게 귀엽게 생겼고 좀 재밌는 기능도 좀 많이 숨겨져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앵그리버드 보통 아시겠지만, 예, 원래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게임으로 유명한 그런 제품이죠. 자, 이것도 비슷한데요. 이렇게 이제 TNT 있고 막 이런 구성을 가져다가 앵그리버드 새들이 알을 뺏어간 자기들의 알을 찾기 위해서 공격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앞에 있는 저 TNT 한번 폭발시켜 볼까요? 발사! 뿅! 자, 처치하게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 핀란드에서 만든 그 게임입니다. 핀란드에서 만든 게임이고요. 아주 그 핀란드 노키아 망하면서 아주 큰일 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자, 요 게임을 됐고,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그 2016년도 5월에, 5월은 미국이구나. 5월은 미국이고, 국내에서는 6월 달에 영화 개봉을 한다고 그러는데요. 요것도 저 지금 보신 게임이랑 마찬가지로, 레드하고, 얘가 저 누구야? 스텔라하고 이제 그 공격을 해서 자신들의 알을 찾아오는 그런 스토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크기 같은 경우에는 높이가 21cm고요. 폭은 24cm, 깊이는 16cm 정도 되어 있고, 투석기는 뭐 자그마하게 좀 단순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뭐 그냥 투석기는 단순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자, 레드 나와주세요. 자, 이렇게 돼가지고, 자, 이렇게 쏘시면 되는 거겠죠. 공격해서 날아가는 방식이 되어 있고요. 자, 건물, 앞으로 이제 도는 거 그만합시다. 자, 앞으로 돌아와 주세요. 자, 앞에 모습부터 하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의 건물 모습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이제 전화기입니다. 전화기겠죠. 전화기 같은 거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아이스크림 있고, 이제 풍선 같은 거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뭐 도로레 같이 표시는 했는데 그냥 바퀴 달려 있는 거고요. 자, 고무 호스로 저쪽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같은 경우 이제 TNT 있어가지고 접근 금지 조심해라 되어 있는데 요걸 이제 터트리게 되는 거죠. 자, 저쪽에 이제 사다리 타고 2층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핫도그 가게가 있습니다. 핫도그 가게가 있는데 아주 독특한 핫도그 블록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소세지를 끼워 주시게 되면 아주 멋진 맛있는 핫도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돼지 미니 피규어 저렇게 들어가 있고, 자, 저기 있는 거는 소화기가 아니고요. 케첩하고 머스타드 소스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풍선이 달려 있는데 저기 연결되는 다리가 있죠. 다리도 좀 폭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 밑에는 대해서 이렇게 기둥으로 맞게 만들어놨고 작은 집이 있는데요. 요 창문 열리고 닫히고 되어 있는데 안쪽에 보시면 앵그리버드들의 알 5개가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이제 저걸 갖다 가져오는 게 목적이죠. 그리고 지붕 같은 경우 뭐 살짝 열리는데 뭐 큰 기능은 아니고 만들 때 그렇게 만들었고요. 요건 이따가 기능적으로 보여드릴 거고, 저기서 돼지가 우산을 타고 내려올 수 있는 기능 들어가 있고, 요 프로펠러하고 같이 요 이어져 있는 그런 제품 되어 있습니다. 저기 위쪽도 풍선 같은 거 들어 있고요. 자, 뒤쪽 같은 경우에 뭐 아까 보셨듯이 여기 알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은 여기 회전은 되긴 하는데 너무 세게 돌리면 저기 파이프가 좀 문제가 생겨서 빠질 수도 좀 빠지게 되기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조금 뭐 뒤쪽은 이렇게 테크닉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러고 보니까 미니 피규어를 안 보여드렸네요. 자, 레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다른 제품에서 보여드렸는데 미니 피규어 같은 경우는 저 레고 미니 피규어 한 목 정도까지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깃털 표시되어 있고, 기존에 다른 제품하고 똑같은 모양인데 저 눈동자만 조금 위로 올라가 있는 그런 차이. 아, 이게 뭐야. 자, 따로 새롭게 만들어 주시 꼬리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스텔라입니다. 스텔라는 저 분홍색 그 앵무새를 갖고 만들었다고 그러는데 여자 캐릭터고요. 자, 아주 이쁘장하게 생기고 얘 같은 경우는 인기가 있는지 따로 카툰 나오기도 했고요. 그리고 코 같은 경우는 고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하시면 코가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돼지 두 마리가 들어가 있는데, 자, 한 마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 한 마리는 이따가 또 보여드릴 때 약간 좀 벙찐 표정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다가 레고 블록 호환되게 꽂을 수 있고 바닥에도 레고 블록 호환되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된 상황에서 모양은 되게 이쁘장하게 생겼죠. 색감도 이쁘장하게 생기고, 자, 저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금 프렌즈, 디즈니 그런 느낌이 났었는데 요거는 그냥 저번에 그 <clears throat> 닌자고 그 제품이랑 그 타이탄 아일랜드가 그 점이랑 살짝 비슷한 것 같고요. 자, 기능 같은 경우 보신다면, 자, 여기저기 무너뜨릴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자, 핫도그 집 같은 경우 보시면, 자, 저거 레드가 가서 공격하시게 되면 쫙 뒤로 무너지게 되겠고요. 자, 여기 다리 같은 경우도 공격을 풍선을 넘어뜨리시게 되면, 자, 다리가 이렇게 무너지는 기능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있는 거 플레이백 스테이션하고 스티커 붙여져 있는데 이 부분을 건드려 주시면 저 우산 타고 있는 애가 내려오는 겁니다. 자, 공격하시게 되면 와 끌려 내려오는 거고요. 자, 여기도 같이 재밌는 저기 기어하고 맞물려서 또 돌아가는데 저거 기아랑 저쪽 끝이랑 돌아가는 게 아주 제 머리 잘 썼더라고요. 자, 여기에다가 자, 저거를 뒤로 당겨 주시면 여기 도르래가 풀립니다. 자, 이렇게 뒤로 슝 공격하시게 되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떨어지고요. 다시 잠기는데 요거를 돌려주시면 저 끝이 저렇게 걸리죠? 자, 저 끝이 저렇게 걸리게 된다는 걸 생각도 못했네. 자, 이렇게 걸리게 올라가면서, 자, 여기 또 다시 또 감기는 거죠. 이렇게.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요게 떨어지면서 밑에 그 TNT가 이제 폭발해서 뿅 하고 터지는 거죠, 도시가. 자, 그런 다양한 재밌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다 만드신 다음에 사람들하고 같이 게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투석기 5번 날려가지고 몇 개 부시나 해보자. 이거는 뭐 1점, 2점, 이거는 뭐, 요건 좀 부시기 어려우니까 10, 저 위에 거. 요거는 부시기 어려우니까 10점, 요거는 한 7점, 뭐 그렇게 하셔가지고 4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자, 이제 한번 부셔볼까요? 자, 우리의 알을 내놔라, 공격! 아이, 한 번에서 실패. 자, 두 번째 스텔라 들어가서 공격! 야, 너무 세다. <laughs> 좀 천천히 해야겠다. 아, 파워를 몇 번 해보시면서 감도를 잡으시고요. 저쪽 위부터 공격해야겠다. 감도가 세니까. 공격! 오, 우산 떨어뜨렸어. 우산은 저거 7점 되고, 자, 저기 저 바람개비를 넘어뜨려야겠죠. 바람개비 공격! 오, 저것도 됐어. 아, 딴 데 맞아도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해서 하나 하고, 두 개 남았죠? 자, 요거는 살짝 하면 되겠다. 너무 살살했다. 다시 공격! 자, 저것도 다리도 넘어뜨리고요. 그 다음에 핫도그 건물도 넘어뜨립시다. 공격! 아, 살짝 아깝다. 조금 힘이 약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격. 에이. 자, 다시 한번 공격. 잘 안 넘어가. 자, 이번에 두 마리 동시에 공격. 이런 반칙인가? <laughs> 자, 동시에 공격. 저거 안 넘어지네. 핫도그 부분은 좀 애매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공격해 봅시다. 자, 이번에 넘어뜨리자. 에이, 실패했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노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뭐 게임 기능적으로도 가지고 놀 수 있고 아주 독특한 느낌의 제품인 것 같습니다. 뭐 가격 빼고서는 다 만족스러운 것 같고요. 피규어들도 아주 이쁘장하고 아까 하나 안 보여드린 거는 표정 이렇게 독특한 모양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아, 가격이 74,900원이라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꽤 재밌게 갖고 놀 수 있는 제품이니까 여러분도 한번 집에 있는 블록으로 이렇게 활용하셔서 멋지게 뭐 투석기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 제품에 많이 들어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테크닉 이용하셔서 넘어뜨리는 기능 같은 거 만들어 보셔서 한번 재밌게 즐겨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지켜야 할 그 소중한 알 같은 거, 가족들 사랑, 친구들 멋지게 지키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